할렐루야. 오늘 이 저녁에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살펴보니 사도 바울은 믿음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과 세속적인 이익을 얻으려는 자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언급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먼저 바울은 세속적인 이익을 얻으려는 자들의 모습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구 절 말씀인데요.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라고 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세속적인 이익을 얻으려는 자를 가리켜서 부하려는 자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부자가 아니라 부자가 되려는 자들이 바로 세속적인 이익을 얻으려는 자다라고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즉 그들은 행복을 일상의 부함에 두고 부당한 방법으로 그 부를 탐내며 그 탐욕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열심을 냅니다. 그리고 무섭게 그 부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 사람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러한 사람, 그들이 그렇게 부자가 되기를 원하고 내 모든 것을 다하여 달려가지만 오늘 본문에 뭐라고 합니까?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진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욕심을 가장 잘 알고 또 욕심내는 모습을 가장 좋아하는 것이 바로 이 사탄입니다. 이 사탄은 그들의 욕망이 어디에 쏠려 있는가 알기만 한다면은 그는 곧 그의 낚시바늘에다가 그 바라는 미끼를 걸고 던집니다. 그러면은 그 낚시에 다 걸려들고 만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낚시를 해봤지 않습니까? 낚시를 하면은 물고기를 잡을 때에도 그 물고기가 좋아하는 그러한 미끼가 있습니다. 자, 이 물고기가 먹지 않는 미끼를 꽂아서 던져보십시오. 하루 종일 일주일 앉았어도 그 물고기는 그 미끼를 물지를 않습니다. 하지만 물고기가 좋아하는 미끼를 탁 달아서 던지는 즉시 어떻게 됩니까? 물고기들이 몰려들게 되고 그 물고기가 그 미끼를 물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금덩이를 좋아한다 그러면 어떡할까요? 마귀는 금덩어리를 낚시바늘에 끼워서 던져서 탁 던집니다. 그러면 어떡합니까?
그 금덩이를 좋아하는 사람은 그것을 덥석 물고 욕심에 빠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사도 바울은 부하려고 하는 자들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어느 한 사람이 부하려고 되려고 바라고 있습니다. 자, 부하려고 하는 사람은 어떤 목표가 있을까요? 바로 부자가 될 것을 목표로 하고 그는 계획을 세웠고 또한 그 계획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부하게 되기를 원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부하려고 하는 자들은 그 속에는 결코 만족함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자, 욕심 어떻습니까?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지 않습니까? 아, 여기서 만족하면 좋겠는데 그렇지를 못합니다. 어리석은 부자도 그렇지 않습니까? 원래 충성히 거두었고 많이 거두었고 곳간이 차고 넘칩니다. 그렇다면은 그것을 어떻게 해야 될까? 믿음의 사람이라면 야, 너무 많이 거뒀으니까는 좀 어렵게 힘든 사람에게 나눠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그런데 이 어리석은 부자는 어떡합니까? 욕심이 더 커집니다. 내년에 더 큰 창고를 짓고 더 많은 것을 모아서 이제는 평생 먹고 살아야겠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부하려고 하는 자들은 어떻게 해요? 수단과 방법을 가지 않고 계속해서 이렇게 그 욕심에 빠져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자가 되려는 사람은 안전할 수도 없고 또 무지할 수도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영원히 멸망할 위험 가운데로 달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결국 그들은 시험과 올무에 걸리게 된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세속적인 욕망은 어리석고 해로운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들은 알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들이 사람을 파멸로 이끌어갑니다. 그리고 최후는 어디로 갈까요? 욕심이 과하다 보니까는 죄를 짓게 되고 죄를 지으면 결국은 갈 곳은 단 한 곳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 지옥으로 가는 줄을 모르고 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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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다 나쁜 것은 아닙니다. 육신적으로 세속 욕망의 해로움을 깊이 생각하는 것은 부하는 자에게는 악이지만 우리에게는 유익한 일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것들은 어리석은 것이므로 우리는 그것들을 부끄러워해야 되며 또한 그것이 해로운 것이므로 우리는 그것을 두려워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특히 그것들이 어느 정도 해로운 것인지 우리가 생각해야 합니다. 이것이 얼마나 해로운지를 우리들은 알고 있어야 됩니다. 왜냐? 이 해로운 것이 인간들을 멸망하여 지옥에 떨어지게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십 절 말씀 보면 사도 바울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된다라고 확언을 하고 있습니다. 인간이 돈을 사랑하지 않는다면은 죄를 지을 까닭이 아마 없을 것입니다. 특별히 돈을 사랑하는 마음이 많은 사람은 하나님을 잘 믿다가도 어떻게 해요? 그리스도를 대한 믿음을 떠나게 되는 가장 첫 번째 원인이라고, 근본적인 원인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돈을 사랑한 그들은 점차적으로 믿음과는 거리가 멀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어떡합니까? 기독교를 포기하게 되고요. 또 많은 근심으로 자기를 찌르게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이 사도 바울의 돈은 일만악의 뿌리가 된다, 이 사실을 우리들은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일만악의 뿌리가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바로 돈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돈은 저나 여러분들은 소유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사랑하지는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돈이 나쁜 것은 아닙니다. 돈을 내가 소유할 수는 분명히 있습니다. 소유해야 됩니다. 많은 돈을 소유해야 됩니다. 하지만 그 돈과의 사랑에는 빠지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만약 어떤 사람이 과도하게 돈을 사랑한다면은 그것은 곧 그 사람을 악의 구렁텅이로 몰아넣는 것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돈을 탐욕적으로 사랑하게 되면은 돈을 버는 방법이 있다면 어떡할까요? 믿음까지도 떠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야, 교회 가면 잘 될 거야. 교회 가면은 많은 성도들도 있고 그들에게 장사를 한다면은 내게 많은 유익이 될 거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렇게 되면 어떡합니까? 그 사람은 믿음으로 나온 것이 아니라 돈 버는 목적으로 나옵니다. 그러면 그 사람에게는 믿음은 온데간데 없고 오직 돈만 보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에는 이것을 사모하는 자들이 믿음에서 떠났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십 절을 보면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다라고 말했습니다. 자, 데마가 왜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을까요?
데마에게 세상은 기독교보다 더 귀한 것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믿음을 떠난 자들은 어떡합니까? 많은 근심으로 자기를 찌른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그들은 자신에게 근심을 저축하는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뭘 저축해야 할까요? 믿음을 저축해야 되는데 하나님을 떠난 자들은 자기 속에 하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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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심을 저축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세상을 사랑한 자가 바로 이러한 자다. 부하려고 하는 자이다. 돈을 사랑한 자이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반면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사도 바울은 자족할 줄 아는 사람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칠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못하리니. 자, 세상에 올 때 나는 아무것도 가져온 것이 없다. 그러므로 갈 때도 아무것도 가져갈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바로 왜 우리가 작은 것을 가지고도 만족해야 하는가에 대한 이유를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에 올 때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올 때 어떡합니까? 로또를 가지고 왔습니까? 복권을 가지고 왔습니까? 나올 때 어떡합니까? 아무것도 실속에 건치지 않는 그러한 알몸으로 왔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다시 갈 때 어떡합니까? 내가 와서 이렇게 많이 벌었으니까 내가 가지고 갈 것이다. 그렇게 주장할 수가 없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지금 얼마나 많은 것을 소유하고 있습니까? 그 소유한 것은 누가 주신 것일까요? 하나님 알지 못한 사람이라면은, 믿음을 살아가지 못한 사람이라면, 이야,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해서 내가 이만큼 모았어, 내가 가졌어 라고 말할 겁니다. 하지만 믿음의 사람은 어떨까요? 내가 이만큼 가지게 된 것도, 내가 이만큼 살아가는 것도 다 하나님의 섭리 덕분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내가 가진 것 중에 어떤 때는 어떡합니까? 폭삭망해서 다 없어질 때도 있습니다. 자, 하나님이 주신 것, 하나님 가져가는데 우리가 뭐라고 말하겠습니까? 하나님, 하나님 주신 것 하나님 가져가는데 저는 불만이 없습니다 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우리의 존재와 육체와 또한 음식과 의복 중요한 생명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세상 올 때 벗은 몸으로 온 것 외에 아무것도 가져온 것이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바라는 것 소유할 수도 없다고 하더라도 우리의 존재는 계속되며 생명은 유지된다면 이에 대해서 만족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나는 아무것도 가져온 기 때문에 내가 존재하는 이 자체만으로도 만족이요, 또한 내가 생명을 유지하며 먹고 살아가는 이것 또한 만족합니다 라는 것이 바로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이러한 사람은 어떠한 환경에 있든지 어떠한 역경에 있든지 내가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어도 오직 한 가지 믿음이 있습니다. 내가 지금은 없지만은, 내가 먹을 것도 없지만은 하나님은 반드시 내게 먹을 것과 입을 것을 또 쓸 것을 공급하여 주실 거라는 사실을 믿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 남은 순례의 생애를 돌봐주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하나님, 나는 이 작은 것, 내 존재만으로도, 내가 생명이 살아있는 것만으로도 만족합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생을 떠날 때에도 어떻게 해요? 아무것도 가져갈 수가 없습니다. 가장 큰 부자라도 그 많은 것 중에 한 벌의 수의와 한 개의 관 그리고 무덤만을 가지고 갈 수 있는 것이 우리 생애의 전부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요, 내가 어떻게 하면 더 많이 가질까, 더 많은 걸 가질 수 있을까 욕심을 내고 있습니다. 인생이 그렇지 않습니까? 올 때는 빈손으로 왔다가 갈 때도 아무것도 가지고 갈 수가 없는 상황인데도 사람들은 어떻게 하면 더 많은 것을 소유할 수 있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전도서 오 장 십오 절 십육 절 말씀 보면은 그가 모태에서 벌거벗고 나왔은즉 그가 나온 대로 돌아가고 수고하여 얻은 것을 아무것도 자기 손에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이것도 큰 불행이라. 어떻게 왔든지 그대로 가리니 바람을 잡는 수고가 그에게 무엇이 유익하랴 라고 전도자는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우리의 삶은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인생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의 사람이라면은 애써서 그것을 붙잡으려고 노력하지 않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믿음으로 살아간 자들에 대해서 오늘 팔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우리에게 먹을 것, 입을 것, 다른 말로 하면은 음식과 의복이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이 의미뿐 아니라 우리에게 주거지도 주어졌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는 만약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명 유지에 필요한 것을 주셨다면 그것이 화려하든 초라하든 그 있는 형편에서 만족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족할 줄 아는 믿음의 성품을 지녔다면 오늘 본문을 통해서 비록 우리가 맛 좋은 음식과 좋은 옷을 가지지 못하다 할지라도 우리들은 만족해야 한다라는 사실을 배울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잠언 삼십 장 칠 절에서 구 절 말씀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 가지 두 가지를 주께 구하였사오니 내가 죽기 전에 내게 거절하지 마옵소서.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라고 기도했던 아굴의 기도입니다. 이 아굴은 하나님 나를 부하게도 마시고 가난하게 마시고 지금 있는 형편 먹고 살 것만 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그 이유가 뭡니까? 내가 배부르고 내가 부해서 하나님을 모른다 할까 두렵습니다. 또 내가 가난하다면은 남의 물건을 탐낼까 두렵습니다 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은 여기서 다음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세상 것에 우리의 행복을 두는 것은 어리석은 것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생활 때 아무것도 가지고 오지 못했다면 저 세상을 갈 때에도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합니다. 세상이 주는 행복과 재산을 죽음이 벗겨갈 때 누구도 이것들과 영원히 작별해야 합니다. 그런데 많은 세속적인 사람은 어떻습니까? 그 작별할 것 너무나 아끼고 또 그 작별할 것을 위해서 그렇게 힘쓰고 노력한다라는 것입니다. 이들은 마치 가련한 미가처럼 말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사사기 십팔 장 이십사 절 보면 미가가 이르되 내가 만든 신들과 제사장을 빼앗아 갔으니 이제 내게 오히려 남은 것이 무엇이냐? 너희가 어찌하여 나더러 무슨 일이냐 하느냐라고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찌하여 내게 있는 거 다 빼앗기고 다 없어지고 내가 가져갈 수 없는데 이것이 내게 무슨 유익이냐라고 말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게 주신 것, 내게 있는 것, 그것으로 족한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참된 믿음의 그리스도인이라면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라는 것, 내가 요구하는 것, 바로 생필품 이상의 것을 바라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은 바로 우리의 생필품으로 만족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됩니다. 내게 생필품만 있다면, 내 살아가는 그것만 있다면 나는 만족합니다 라고 그렇게 해야 됩니다. 하지만 그 만족을 모르는 사람은 바로 인간의 욕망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면은 적은 것으로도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 많이 맡겨주시면 좋지요. 하지만 내게는 아무리 해도 많은 것이 없고 또 내 살아갈 수 있는 그것만 딱 있다. 왜 하나님은 나에게 이렇게 하십니까? 세상 사람들은 저렇게 부하고 많은 것을 소유하는데 나는 왜 이렇습니까? 라고 원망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 내게 일용할 양식 주신 것 감사합니다 라고 그렇게 만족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내게 음식과 입을 것이 주어진 것만 바랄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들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십일 절, 십이 절 말씀 보면은 이제는 그를 향하여서 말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아. 바울은 디모데에게 경고를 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법을 지키고 의무를 다하여 맡은 바 책임을 충실할 것을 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한 말이 뭡니까? 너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디모데에게만 한 말이 아니겠죠. 오늘 이 세상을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에게도 사도 바울은 아마 이럴 겁니다. 하나님의 사람아 라고 그렇게 말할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의 사람이라면은 우리의 삶은 어떤 삶이 될까요? 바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모든 일에 합당하게 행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많은 사람을 해롭게 한 돈을 사랑하지 않도록 경계했습니다. 그러기에 오늘 본문 십일 절 상반절을 보면은 이것들을 피하라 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들이 무엇일까요? 바로 앞절에 나온 돈을 사랑하라는 것, 그리고 부하려고 하는 것을 의미할 수가 있습니다.
돈을 사랑함은 모든 어떤 사람이든지 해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특별히 하나님의 사람에게는 돈에 대한 사랑이 그들의 마음을 이상하게 쏟게 함으로 더욱 해로운 것임을 우리들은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이라면은 돈을 사랑한 것, 부하려는 것에 관심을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일에 관심을 두고 전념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사도 바울은 이 디모데에게, 하나님의 사람인 믿음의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바로 이 세상을 사랑하지 않도록, 돈을 사랑하지 않도록 무장하고 선한 것들을 따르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의는 무엇일까요? 생활하는 가운데 사람들을 대하는 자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경건은 하나님께 대한 것입니다. 그리고 삶의 원칙으로서 믿음과 사랑은 의와 경건을 실행하도록 그를 도와주고 이끌어주는 요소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믿음과 사랑의 원칙에서 의와 경건을 따른 자들은 거기에다가 인내와 온유를 덧입혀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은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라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은 이것들을 피하는 것으로 충분하지 않습니다. 그 반대되는 것을 따라가야 한다라는 사실을 우리들은 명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또한 믿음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군사와 같은 태도로 복음을 전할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자, 어떤 것입니까? 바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라고 십일 절 상반절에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늘나라를 얻고자 하는 자는 자기들의 길을 전하기 위해서 싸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냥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도 그 악들과 싸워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부패와 유혹과 어둠의 권세에 대항하여서 싸워야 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어떤 싸움일까요? 지금 세계 각국의 전쟁들이 일어나는 나라가 참 많습니다. 그 전쟁은 무엇 때문에 싸울까요? 자신들이 그 영토를 얻기 위해서 그렇게 싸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나라를 지배하기 위해서 싸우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하는 이 싸움은 그런 싸움이 아니라 선한 싸움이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선한 목적을 위한 싸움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싸움에는 어떤 결과? 건물들이 다 파괴되고 망하고 다치고 죽고 그런 것이 아니라 바로 선한 결말이 있을 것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그래서 선한 싸움을 싸워라. 어떤 믿음의 선한 싸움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은 육체를 따라서 싸우지 않습니다. 우리의 병기는 무엇일까요? 육체가 아닙니다. 세상 사람들이 전쟁할 때는 어떡합니까? 병기가 바로 육체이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들은 이 육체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십 장 사 절 말씀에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돈을 사랑하거나 부하려고 하는 그 유혹에서 이기기 위해서는 먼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보면 영생을 취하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영생이 무엇일까요? 영생은 우리의 싸움에 용기를 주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게 하는 우리에게 약속된 면류관입니다. 우리가 선한 싸움을 싸울 때 우리에게 주어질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면류관이 주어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영생에 미치지 못하거나 또는 잃어버릴까 두려워하는 사람처럼 이것을 꼭 붙잡고 있어야 합니다. 이 영생만큼은 어떻게 해요? 붙잡고 놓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계시록 삼 장 십일 절 보면은 내가 속히 오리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영생 너희가 잃지 않도록 너희가 그것을 푹 붙잡고 살아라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부름받은 것은 무엇일까요? 또 우리가 믿음의 그리스도인이 되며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칭호하는 것은 무엇 때문일까요? 바로 우리는 싸움을 위해서 영생을 붙들기 위해서 부름을 받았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십이 절 마지막에 보면은 디모데와 모든 믿음의 그리스도인들은 많은 증인들 앞에 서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거기서 해야 될 일이 무엇이냐? 선한 증언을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고백하고 해야 할 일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위한 것이며 영생을 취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소명과 고백 때문에 선한 증언을 해야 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항상 선한 증인이 선포되어야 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명합니다. 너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너희가 하나님 사람이라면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자족할 수 있는 믿음을 가져라. 그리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그리고 영생을 취하라. 그리고 너희는 선한 증언을 하는 사람이 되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사람 된 자로서 이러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